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군사 안보, 국방, 무기 관련한 소식 중 중요한 소식 간추려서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구억 삼천팔백삼십삼만 달러를 들여서 미국으로부터 최신형 THAAD 요격 미사일을 추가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미국으로부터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THAAD 구매 계약 승인을 받았던 사우디아라비아가 무려 일조 원어치의 THAAD 미사일을 추가하는 수정 계약을 체결했다고 로이터가 현지 시각 이십오일 보도했습니다. 사우디는 지난 이천십팔 년에 발사대 마흔네 대, 통제소 열여섯 대, 티피아이 투 레이더 일곱 대 등 약 일곱 개 포대 규모의 THAAD 도입 계약을 체결한 바 있는데요. 현재 미 육군이 도입 중인 THAAD 포대 수량이 일곱 개인 것을 감안하면 전체 계약 규모가 백오십억 달러에 달했던 역대 최대의 THAAD 도입 계약이었습니다. 사우디는 여기에 더해서 이번 수정 계약으로 요격 미사일도 대량으로 추가 주문했습니다. THAAD에 탑재되는 요격 미사일 한 발의 가격이 약 구백만 달러이기 때문에 이번에 백 발가량을 추가 주문한 셈입니다. 사우디가 이처럼 THAAD를 대량으로 구매한 것은 바로 이란 때문입니다. 이란의 대규모 미사일 위협에 노출되어 있는 사우디는 최근 삼 년간 요격 미사일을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는데요. 최근 오 년간 PAC-3 미사일 삼백이십 발, 그리고 에스 사백 미사일 네 개 포대, 그리고 THAAD 일곱 개 포대 등을 구매하는데 약 이백억 달러, 한화 이십사조 원 이상을 지출했습니다. 사우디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주문한 요격 미사일 전량을 인수해서 실전에 배치할 예정인데요. 오일머니로 불과 십 년 만에 구축되는 이 다층 방어망이 이란의 미사일을 상대로 얼마나 위력을 발휘할지 기대됩니다. 야, 사우디가 THAAD 일곱 개 포대를 구매를 했는데 여기도, 어, 이것도 부족하다 해가지고 미사일 탄을 한 백 발 정도 더 추가 구매했어요. 야, 그리고 이 사우디가 최근 한 십 년간 구매한 이 미사일 방어 체계를 보면, 어, PAC-3 한 삼백이십 발, 그리고 러시아로부터 에스 사백 방공 시스템 이 네 개 포대를 도입을 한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THAAD를 이렇게 일곱 개 포대, 또 추가로 탄을 또 백 발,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뭐 한 이십오조 원 이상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지금 불과 십 년 만에, 아, 불과 오 년 만에 이렇게 지금 구축을 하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또 흥미로운 것이 터키가 러시아로부터 에스 사백 포대 한 개 포대를 도입하는 바람에 미국하고 거의 외교 단절까지 갈 뻔했지 않습니까? 나토에서 빠져나오는, 축출되는 상황까지 갈 뻔했죠. 그런데 사우디아라비아는, 어, 이렇게 네 개 포대, 러시아로부터 에스 사백을 네 개 포대를 도입했는데 미국으로부터 그런, 어, 제한을 받지를 않았어요. 이게 왜냐? 사우디아라비아가 이걸 구매를 하면서 미국에게 충분한 설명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에스 사백을 도입함과 동시에 THAAD를 일곱 개 포대, 그러니까 거의 뭐 한 이십조 원어치를 사버린 거죠. 그러니까 미국이 뭐 그 정도면 뭐 봐줄게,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또 터키하고 사우디의 또 두 번째 차이는 뭐냐, 터키는 에프 삼십오를 도입을 하는 겁니다. 또 공동개발국 중에 하나죠. 그러면은 미국은 이 에프 삼십오라는 최신의 전투기의 정보를 저 러시아에게 넘겨주면 안 되죠. 그런데 이제 사우디아라비아는 지금 에프 삼십오를 도입할 계획이 아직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는 미국제 전투기 에프 십오를 운영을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이 그래 뭐 그 정도는 뭐 이제 감안하자. 이십조 원어치 지금 미사일 사주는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팩쓰리나 THAAD나 이런 것들은 탄도탄 전문 요격체계고, 이 팩투, 팩쓰리와 이제 발사대를 같이 쓰는 팩투 같은 경우는 이제 항공기를 요격하는 요격 전문 체계인데 사정거리가 한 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죠. 그런데 에스 사백은 사정거리가 최대 사백 킬로미터까지 돼요. 그리고 이제, 어, 이건 대형 항공기는 한 사백 킬로미터 되고 전투기 표적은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되는데, 이걸 가지고 항공기 전문 요격용으로 쓰겠다, 엠디아이 하지 않겠다 라고 하면서 네 개 포대를 사서 이 페르시아만의 해안선에다 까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란의 전투기가 페르시아만에서 작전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지 않느냐. 왜냐? 이 에스 사백이 어디서 날아올, 사정거리가 워낙 기니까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거 미국의 작전에 도움되지 않느냐라고 이제 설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오케이, 그렇게 하자라고 이제 해준 겁니다. 야, 그러면 사우디는 지금, 에, 저층 방어망 팩쓰리, 그리고, 어, 고층 방어망 THAAD, 거기다가 이 에스 사백도 탄도탄 요격 능력이 있으니까 또 더 상층 방어망 에스 사백, 이런 식으로 완전히 다층 방어망을 구축하고 있는데, 과연 이란이 탄도미사일을 대량으로 발사했을 때 얼마나 활약할 수 있을지, 우리도 탄도미사일의 위협에 노출되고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한번, 어, 지켜볼 그런 장면인 것 같고, 자, 이렇게 미국의 동맹국들의 방어력이 강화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공격에 자신감이 생기게 되죠. 니네들이 우리 동맹국을 때린다 하더라도 우리는 다 막을 수 있어. 그러면 내가 널 때릴 수 있어. 그래서 이렇게 방어력이 강화되면 가-, 강화될수록 미국의 이란 공격 가능성은 높아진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것을 뒷받침하는 두 번째 소식이 있습니다. 지난 일월 이란의 탄도미사일 공격을 받았던 이라크 내 미군 거점인 아인 알 아사드 공군기지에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배치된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일월 미국과 이란의 극한 대립을 불러왔던 탄도미사일 공격 사건 기억하시죠? 당시 미사일 공격을 받았던 이라크 내의 아인 알 아사드 공군기지에 미군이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결정했다고 제인스가 현지 시각 이십사일 보도했습니다. 미군은 아인 알 아사드 공군기지 북동쪽 알 바그다드 인근에 패트리어트, PAC-3 미사일 등으로 구성되는 방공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며, 이를 위해 미육군 유관 부대가 현재 이라크 배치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군이 구축하려는 방공 시스템은 육군 방공여단에서 운용하는 PAC-3 미사일과 이를 보호하는 펠링스 씨램 시스템 등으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당초 미국은 지난 일월 미사일 공격 직후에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이라크에 배치하려고 했지만 시아파가 주류인 이라크 정부가 이를 거부함에 따라 배치가 늦어져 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케네스 맥켄지 미 중부사령관은 이라크 내의 미사일 방어 시스템 구축을 위해 이라크 정부와 협의하고 있다 라면서 조속히 협상을 마무리하고 이라크 내의 미군 보호를 위한 미사일 방어 시스템 구축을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라크 내 미군 기지에 이제 패트리어트 미사일 배치해서 탄도미사일 공격 더 이상 허용하지 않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지난 일월에 공격을, 탄도미사일 공격을 받자마자 바로 배치를 하려고 했는데 이라크 정부가 반대를 했다는 겁니다. 이거 뭔가 좀 어디 동쪽의 어떤 나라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동쪽의 어떤 나라, 미국이 어, 자, 자신들의 그 주, 미군을 보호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목적과 함께 그 동맹국까지도 보호해주기 위해서 THAAD를 비롯한 미사일 방어 체계를 배치하려고 하니까 현지에 있는 어, 적대국, 적국 추종자들이 또 그 적국을 아주 옹호하는 정부 이런 어, 자들이 반대를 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아직도 환경영향평가 득하지 못하고 거기에 보급도 제대로 못하고 헬리콥터로 지금 보급해주고 하는 그런 정말 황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미군 병력들 고립되어 있고, 야, 참 기가 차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도 똑같아요. 지금 적국인 이란하고 이라크는 완전 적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적국인 이란을 방어하기 위해서 패트리어트 미사일 배치하겠다고 하니까 정부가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야, 참 이 동, 서 할 것 없이 뭔가 아, 이상한 적국을 애매하게 도와주는 어, 그런 어, 결과적인 행위를 하는 애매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참 미국이 너무 세서 그런지 에, 왜 이렇게 에, 오해를 받는 일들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라크 내의 미군 기지의 방어력이 강화된다. 이제는 뭐 더 이상 미국이 어, 이란에 대해서 주저할 이유가 없어지는 것이죠. 사우디는 탄도미사일 방어 시스템 더욱더 독자적으로 지금 강화해 가고 있고, 미국도 이라크 내 군사기지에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강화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어, 이란은 완전히 이 전염병 때문에 흔들리고 있고, 이때 그냥 항공모함 두 척 지금 있는데 확 해버리면은 큰 어, 성과를 올릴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엊그제 기세 좋게 동해에서 전략 폭격기 초계 비행을 하며 세를 과시했던 러시아가 다음날 전투기와 공격기가 연속 추락하는 사고를 겪었다는 소식입니다. 흑해 일대에서 군사훈련에 동원된 러시아군 항공기들이 연달아 추락했으며 기상 악화로 구조 작업에 난항이 있다고 러시아 국방안보 소식을 주로 전하는 관영 스푸트니크 뉴스가 현지 시각 이십오일 보도했습니다. 스푸트니크 뉴스는 현지 시각 이십오일 오전 여덟 시 십 분경에 크림반도 남쪽 페오도시아 인근 흑해 상공을 비행 중이던 수호이 이십칠 플랭커 전투기 한 대가 추락했다고 전했습니다. 러시아 남부군구 소속의 제삼 근위 전투항공연대 소속인 이 기체는 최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인근에서 실시 중인 대규모 무력 시위에 참가하던 중에 기체 이상을 일으켜 추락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슷한 시각 크림반도 동쪽의 크라스노다르 지방의 드미트리 옙스키야 지역에서는 공군 소속의 L-39C 알바트로스 경공격기도 추락했습니다. 제십일 혼성 항공연대 소속의 이 기체는 훈련기 겸 공격기로 사용하는 소형 기체인데요. 통상 훈련 비행 기체, 훈련 비행 중에 기체 이상을 일으켜, 어, 민간인 거주구역에 추락을 해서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같은 날 불과 몇 시간 간격을 두고 같은 지역에서 전투기 두 대가 연달아 추락을 하자 러시아 국방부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당시에 흑해 일대의 기상은 맑았기 때문에 군 전문가들은 이번 사고의 원인이 정비불량 또는 기체 노후화에 따른 기체 이상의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사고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대규모 무력 시위에 나선 직후에 발생했다는 점에서 힘으로 우크라이나를 압박하려던 러시아가 제대로 체면을 구겼다는 평가입니다. 야, 참 이 백조처럼 생긴 이 Su-27 플랭커 이 전투기가 흑해 상공에서 훈련, 어, 훈련하다가 추락을 했답니다. 추락을 하고 불과 몇 시간 후에 또 이제 이 크림반도 동쪽에 있는 아조프의 동쪽에 있는 이 우크라이나 인근 지역에서 L 삼십구 알바트로스 어, 경공격기 겸 훈련기가 또 추락을 했답니다. 그래서 이게 음모론이 또 있어요. 이거 누가 혹시 전자전 그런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음모론이 있는데 뭐 진실은 아무도 알 수 없죠. 어, 그런데 어쨌든 러시아 전투기가 제가 이 디펜스 브리핑을 해드리는 이 짧은 기간 중에서도 벌써 수호이 삼십오, 그리고 수호이 오십칠, 그리고 또 이렇게 수호이 이십칠, 이런 식으로 이 러시아가 자랑하는 최신의 항공기들인 플랭커 시리즈, 그리고 이제 어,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발 중인 스텔스 전투기, 이런 전투기들이 계속 지금 추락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훈련기 겸 경공격기까지 추락을 합니다. 참 러시아 무기가 어, 어떤 이 생긴 모습, 디자인, 그리고 알려진 스펙, 이런 것들은 정말 대단하죠.
야, 이 플랭크 전투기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진짜 백조 같아요, 백조. 그런데 성능은 도저히 그 알려진 스펙이나 생긴 허우대에 비해서 너무 성능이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를 완전 압박하기 위해서 상륙훈련, 대규모 무력 시위를 했는데 그 와중에 이렇게 팍팍 추락을 해버리니 참 체면을 왕창 구기게 됐는데요. 어, 아무튼 뭐 조종사는 무사하기를 바라고 러시아제 무기 다시 한번 또 보게 됐습니다. 까보러. 예. 다시 까보니까 러시아 무기네. 어, 이거 왜 이렇게 제원하고 다르지? 까보러, 까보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